어, 굉장히 조심스러운 질문인데요. 요건 이제 한의학을 전문으로 하시는 선생님들을 뭐 저희가 비교하거나 폄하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는 전혀 없고요. 제 개인적인 사견은 그렇습니다. 보통 저희 환자분들이 이제 다이어트 한약을 드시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어, 건강에 문제가 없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는데 제 생각은 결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물론 한약 제제도 밥맛을 잡아주는 식욕 억제제도 있고 또 운동 효과가 나오는 그런 제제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양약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 정제된 제약회사 약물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성 생산 과정을 거치면서 나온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생약 제제들은 더욱더 약물 독성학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약을 먹게 되면은 이게 약들이 대부분 간이나 콩팥을 통해서 대사가 되잖아요. 그런데 간 독성에 좀 더 영향을 많이 주는 것들이 아무래도 한약이 조금 더 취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약을 먹는 것보다는 이런 한약 제제, 특히 검증되지 않은 한약 제제를 드시고 간 독성이 와서 입원해서 간 수치가 막 천, 이천 이렇게 올라가서 있었던 경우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로 봐도 어떤 게 더 효과적이냐 이런 것들을 떠나서 다 효과적인데요. 조금 더 안전성에서는 한약보다는 양약이 더 검증이 돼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